오늘 이 말씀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전할 때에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충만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님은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정말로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강보경, 예배 시간 늦게 나오지 마. 항상 오 분이 돼야 들어오더라고요. 강민아 똑같아. 아주 자매가 약속하고 오 분이 돼야 이제 들어와요. 그래서 내 다, 다음 주부터는 오 분 전에 오기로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데, 그렇죠? 네. 지금까지 우리는 여섯 차례에 걸쳐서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 시리즈였지요. 하나하나 말씀을 다시 드리면, 우리가 바라봐야 할 예수님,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 예수님이 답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쉼을 주신다, 예수님이 평안을 주신다, 예수님이 우리를 치유하신다. 다들 기억나시나요? 예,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말씀을 믿으시죠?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남겨진 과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들었던 그 예수님, 우리에게 이런 이런 일을, 일을 행하시고 이렇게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하여 지금 우리에게 어떤 과제가 남아있는 것일까? 바로 우리 모두가 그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의 답이 되시는 예수님이지만, 우리가 바라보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꼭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나온 여러분들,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좋은 사람을 만날 때도 있고 나쁜 사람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면 우리의 삶이 기쁘고 행복해지지만, 나쁜 사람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이 꼬이고 어렵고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늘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옛날 옛날 해외 토픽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대만의 한 청년이 정말로 사랑하는 처녀에게 이 년 동안 칠백여 통의 연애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 편지를 받은 여인은 그 청년의 정성에 감동하여서 결국에는 그 청년과 결혼하였을 것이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상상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뜻밖이었습니다. 연애 편지를 칠백여 통이나 전달해 준 그 우편 배달부하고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편지를 칠백여 통이나 보냈지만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그 청년은 만날 수가 없으니까 뭐 사귀지도 못하고 그냥 알고만 지내는 거죠. 그런데 우편, 우편 배달부가 매일같이 그 여인에게 편지를 배달하다 주다 보니까 서로 얼굴도 알게 되고 친근해지면서 둘이 사귀자고 했대요. 그래서 결국은 결혼까지 갔다는 거예요. 만남이 중요한 것입니다. 해외 토픽에 나온 이야기니까 꾸며낸 얘기는 아니겠죠. 여러분, 성경의 역사는 만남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에서 믿음이 시작되고 만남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실현되어 왔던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방주를 예비하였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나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여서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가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어지고 완전히 변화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의 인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로 고기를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그들에게 인생에 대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도 세금을 걷는 세관에 앉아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마태가 세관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따르게 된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세관에 앉아서 많은 사람들을 등쳐먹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돈도 벌었습니다. 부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동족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상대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태의 세리의 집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먹는 걸 보고 저가 죄인의 친구냐?
죄인과 함께 음식을 잡수는 먹는도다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비난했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세관을 때리쳤습니다. 세리의 직업을 그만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르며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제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대부분 부서지고 깨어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들려온 여인, 자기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려가지고 고쳐달라고 애원애원하며 울부짖던 사마리아 여인, 나병 환자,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던 여인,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 세리장 삭개오, 대부분 부서지고 깨어진 삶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들의 인생이, 인생이 바뀌었고 그들의 모든 삶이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삶의 기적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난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야 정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뀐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여러분을 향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의 그 어, 사람들을 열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인데 과연 그들은 어떤 사람이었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어떻게 되어야 되는가, 예수님을 만나고서도 이런 삶을 살면 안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중에 변화된 인생이 있는가 하면 이전과 똑같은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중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사십, 그런데 사십일 절 말씀을 보니 대제사장들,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라고 했습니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희롱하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여기에 기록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이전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 그들은 항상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미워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미워한 이유는 그들의 이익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그들이 누리고 있던 그 이익을 빼앗길까 봐 두려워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비록 로마 식민지 체제에 있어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권력은 참으로 대단한 것입니다. 식민지 체제에 있었지만 이, 이들이 가지고 있던 권력은 정말로 대단한 힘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뇌물을 주고 대제사장직, 대제사장직을 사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부패하였지만 그들은 사회적으로 상위계층에서 부를 누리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또한 종교적으로도 최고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종교법을 집행할 뿐만 아니라 성경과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시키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으로도 가장 최고의 위치에 있었다면 그들이 하나님과도 가장 가까운 삶을 살아야 하고 성경도 누구보다도 가장 잘 이해하고 있어야만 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된 삶을 살고 있었고 성경도 제대로 해석을 해내지 못하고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보다는 권력 있는 사람이나 부자들을 좋아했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권력과 돈을 사랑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책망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사람들 앞에서 성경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자들로 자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폄하해 버렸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도 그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았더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신앙 경력이 오래된다고 해도, 성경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해도, 종교적인 열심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과 올바른 만남을 가지지 못하면 이런 사람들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신앙의 경륜 가지고 하는 것 아닙니다. 직분 가지고 하는 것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야만이 그가 변화될 수 있고 새로운 사람이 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들이 아무리 대제사장이고 서기관이고 장로인들 못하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을 통하여 참된 진리를 깨닫지 못했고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하고만 있었을 뿐이지 전혀 변화되지 않는 삶을 살아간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보면서 진실로 예수님을 만나고 예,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안다라고만 하지 말고 변화된 삶을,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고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현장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지나가는 사람들은 대제사장들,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같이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핍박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항상 주위의 환경과 형편에 따라서 변하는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매일같이 바뀌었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 그들과 같이 환영하다가, 대부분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판하면 거기에 섞여서 같이 예수님을 비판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기 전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로마의 속박에서 구원해 줄 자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 무리들 속에서 그렇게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유대 권력자들에게 체포되어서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게 되자 그들의 태도가 돌변하였더라는 것입니다. 이 지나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사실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전혀 관심을 두고 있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로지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하고 평가하는지에 관심이 있고 곧 그 평가가 자기 자신들의 평가가 되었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십자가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욕하는 모습을 보고서 이 지나가는 사람들과 사람들도 같이 거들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지나가는 사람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하여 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머리를 한번 흔들어 보세요. 한 열대섯, 열 분만 머리가 돌아가고 어떤 분들은 다 이게 뭐 머리가 목이 굳어졌나요? 이거 안 돌아가네요, 전부 다. 머리를 흔든다는 건 이거 아닙니까, 이거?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보면 그리고 머리를 흔들면서 아니야, 무슨 메시아는 메시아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서 예수님을 모욕했다는 거예요. 사십 절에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여러분, 얼마나 비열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환영할 때는 그들 틈바구니 속에 끼어가지고 환영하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니까 그냥 예수님 앞에 대놓고 모욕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비아냥거리며 이렇게 비웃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나가는 이 사람들과 비슷한 성격을 가진 또 다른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바로 로마 군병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상관의 명령에 따라서 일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따르는 상관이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자신들도 똑같은 행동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상관의 의사에 따라 예수님을 모욕했습니다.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얼굴에 침 뱉고 때리고 십자가에 처형하는 일을 시행을 하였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나가는 사람들 또는 군병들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욕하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한편의 사람들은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이 대부분 교회에 속해 있으니 교회에 속속, 교회에 소속해 있는 그 정도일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자신이 결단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을 만났으므로 사람들의 그 형편에 따라서, 사람들이 가는 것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든 행동이 바뀌지 않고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항상 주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어떤 형편에서든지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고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리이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다른 사람 두 강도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오늘 이 두 강도들이 우리에게서 가장 중요한 면을 보여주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삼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두 사람들이 있었는데 성경은 이 두 사람을 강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도 총독에 의해서 무죄가 선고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미워하였던 권력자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결국 십자가에 처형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하지만 함께 예수님과 십자가에 달렸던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강도라고 했습니다. 이 강도들은 자기들이 죽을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십자가의 형벌을 받았습니다. 삼십구 절에는 그들을 행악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 말씀을 보니 자신들은 죽을 죄를 짓고 형벌을 받았, 받으면서도 같은 처지에 있는 예수님을 욕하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과 이 두 사람이 십자가에 달린 것은 본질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고 빌라도가 판결을 내렸습니다. 죄가 없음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이 두 사람은 강도였습니다. 그들은 성경이 행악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그들은 마땅히 십자가에 처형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욕하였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강도 모두가 예수님을 욕한 것처럼 기록되어 있고, 강도들에 대한 내용은 더 자세하게 기록되지 않고 간략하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복음서에 보면 그 사건이 자세히 기록되고 있는데 그중 한 강도는 다른 강도와 다른 모습을 보였더라는 것입니다. 함께 예수님을 만났지만 한 강도는 예수님을 다른 강도와 다른 만남을 가지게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에 그 내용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만났던 한 강도가 다른 강도와 달랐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자신의 죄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구원하실 수 있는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그가 주님 앞에서 고백하였더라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어디에서 만났느냐? 그의 인생의 마지막 날, 십자가에 달려 사형을 받는 그 처형의 날에 그 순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은 전혀 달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우리가 달라져야 되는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 예수님을 만나고 백팔십 도 자기의 인생이 바뀐 사람과 예수님을 만났지만은 전혀 변화되지 않고 인생이 바뀌지 않는 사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과 바른 만남을 가짐으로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선포하신 그 예수님의 약속이 여러분들에게 선포되어지는 주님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몇 년이 됐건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이 내가 뭐 일 년이 됐건 오 년이 됐건 십 년이 됐건 반평생이 되었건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변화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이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죽음의 마지막 그 순간에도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누릴 축복은 무궁무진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 축복을 누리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을 만났으니 예수님을 만난 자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축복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는 삶을 통해서 그 많은 무궁무진한 축복을 다 누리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